새로운 전투 유닛 복제를 마쳤습니다. 원한다면 지금 진영을 지...
사이브로스는 저그의 공격을 오래 버티지 못할 걸세. 정화자들을 구하고 싶다면 서둘러 움직여야 하네.
피닉스, 그대의 솔직한 조언이 필요하오. 정화자들이 우리의 손을 잡을 것 같소.
모르겠네. 그들은 우리 선조들의 행동에 대해 분노와 적개심을 품고 있을지도 모르네.
델람은 대의회가 아니오. 우리는 하나의 목적을 갖고 전에 없이 단결하였소.
그렇기 때문에라도 정화자들에게 스스로 운명을 선택할 기회를 주어야 하네. 자유가 없다면 누군가를 통제할 수는 있어도 절대 단결시킬 수는 없는 법이니까.
맞는 말이오. 하지만 첫 번째 자손에게 또 다른 적이 생기는 건 원치 않소.
그대가 또 다른 적을 만들지 않을 거라 믿네. 그대의 행동에 기사단과 정화자의 미래가 걸려있네. 하지만 지금은 행동해야 할 때네, 신관.
맞소. 비록 험난할진 몰라도 꼭 가야 할 길이요. 고맙소, 내 친구야. 그대의 작전대로 됐다, 카락스. 정지장망이 해제됐다. 바로 후속 작전을 진행해야 한다.
사이브로스를 활성화하고 나면 전투기지가 자동으로 방어를 개시할 겁니다.
정화자는
그들은 수천 년 동안 잠들어 있었습니다. 여전히 우리에게 적개심을 갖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를 공격해온다면 우리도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우린 실패를 경험한 바가 있다. 우리가 탄생시킨 게 무엇인지 이해하지 못했지. 이 인격들은 비록 복제되었다 하더라도 살아있다.
피닉스님과 많은 시간을 보내고 났더니 저도 같은 생각이 드는군요.
새로운 로봇 공성 기술을 입수했습니다. 신관이시여, 그 진영을 선택하십시오.
사이브러스는 왜 하필 엔디온의 궤도에 놓인 겁니까?
엔디오는 수천 년 동안 조용한 연구위성이었소. 이곳에서 프로토스 학자들은 정치적 문제와 분리되어 제국을 윤택하게 할 기술을 개발하는 데 집중했지.
사이오닉 매트릭스 또한 이곳에서 처음 구상됐어. 봉인 결정이 내려졌을 때 정화자들은 빛나는 기술의 업적과 그 위험을 동시에 상징하는 존재가 되었어.
그래서 연구단지로 보내진 겁니까?
더 나은 곳이 어디 있겠소? 최고의 과학자들이 계속해서 사이브로스의 정지장을 강화할 텐데.
행성의 인구수는 얼마나 됐었나요?
팔십만의 칼라이와 기사단 파견 부대가 하나 있었소.
그들이 고통 없는 죽음을 맞았길 바랄 뿐입니다.
아, 누군가 했던 이 로봇 전사들을 뜻대로 조종하는 게 계획인가 보군.
아니, 피닉스처럼 자유를 줄 것이다. 이들이 전에 반란을 일으킨 것도 노예 취급을 받았기 때문이다.
아, 그 어리석은 이상주의가 내 인내심을 시험하는구나.
이상주의라고? 그들에겐 우리의 가장 위대한 용사들이 깃들어 있다. 우린 말라시로부터 너희 동족을 해방시키려는데 넌 내 동족을 노예로 삼을 셈인가?
자유 따윈 필요 없다. 자유를 주면 물러진다. 난 말라시를 권좌에서 몰아내고 동족을 망각에서 구원하겠지만 그들에게 자유를 주진 않을 거다. 그들은 날 섬길 것이다. 자유는 강자가 약자에게 허락하는 허상에 불과하다.
말하는 게 아몬과 다를 바 없군. 네 목숨을 위해서라도 그 생각을 바꾸는 게 좋을 것이다.
기계 피닉스를 정화자들의 새로운 집행관으로 임명해라. 그리고 그들의 본래 목적대로 파괴의 도구로 이용하는 거다.
정지장망이 무력화되자 저그가 사이브로스를 뒤덮기 시작했네. 정화자들을 구할 생각이라면 더 지체해선 안 되네. 기사단은 준비를 마쳤네, 신관. 명령만 내리게. 그럼 사이브로스는 다시 우리의 것이네. 이 저그라는 존재가 기록 보관소의 설명처럼 정말 끈질기군. 그들의 감염이 벌써 지상 전체로 퍼졌네.
그리고 아몬의 혼종들은 군락지를 강화하기 시작했어. 이 전투에서 승리하려면 정화자들의 도움을 받아야 하오.
그렇습니다. 이 기지의 설계도에 따르면 사이브로스의 동력 구성은 네 개의 서로 다른 구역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각 구역은 세 개의 무력화 회로에 의해 봉인되어 있습니다. 이 회로를 모두 파괴하면 해당 구역의 동력이 복원되어 정화자 일부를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핵 매트릭스를 주시해야 하네. 저그가 그걸 파괴하는 순간 사이브로스도 끝일세.
준비되는 대로 무력화 회로를 찾아 나서야 합니다.
나는 전투의 최전선이다.
아르타니스, 핵 매트릭스 주위에 동력이 끊긴 포들이 있네. 방어만 보강하면 이곳을 훌륭한 수비 요충지로 활용할 수 있네.
전투 지시를 내리라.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우리는 전진한다.
저기 무력화 회로입니다. 그걸 파괴하면 동력이 다시 돌아올 겁니다.
기꺼이 복종하겠다. 운명이 이끄는 대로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무조건 따른다. 다시 만들자.
저그 병력이 핵 매트릭스를 공격할 준비를 하고 있다. 전사들이여, 핵을 방어해라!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누구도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늘 속죄한다. 감내하겠다. 스콜샤 비노.
에너지 흐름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작동합니다. 정화자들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나는 집행관 클로라리온이다. 첫 번째 자손의 지도자와 이야기하고 싶다.
집행관 클로라리온, 그대의 활약은 지금까지도 모든 기사단의 귀감이 되고 있어.
입에 발린 말은 그만둬라. 정화자들을 찾는 이유가 뭔가?
형제들이여, 그대들은 제국을 지키기 위해 태어났으나 우리는 그대들을 진정한 기사단으로서 마땅히 대우하지 않았소. 우리 선조들의 실수를 용서하고 고대의 소임을 다시 한번 되새겨 동등한 입장에서 우리와 합류하길 바라는 바요.
그 말이 진실인지 보겠다. 우리가 이 외계의 위협을 정화하는 걸 도와다오. 그런 다음에 더 논의해보겠다. 가스병들이여, 저 외계인의 요새로 전진해 침략자들을 정화하라.
스콜샤.
스스로 깨어난 정화자가 감지되었네. 잠깐, 뭔가 잘못됐어. 인공지능이 독자적으로 행동하네.
수호자의 태양석 기억 소자가 복구 불가능할 정도로 불안정해졌습니다. 수호자를 무력화시켜야 합니다. 적어도 그 태양석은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곧 때가 왔다. 난 내게
저그 무리들이 우리의 전력에 대응하고 있고, 놈들이 무력화 회로에 대한 방어를 강화하기 시작했다.
나는 전투의 주저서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복종하겠다.
안심하지 않는다.
내게 죽음을 우리는 다시 만들어졌다. 스코리샤. 때가 왔다. 내게 죽음.
저그가 북동쪽에서 공격해온다. 우리의 연결체 지점을 노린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무조건 따른다.
나
전투 지시를 내려라. 나는 때가 왔다. 사슬이 명하는데.
첫 번째 자손, 기억한다. 배신, 죽음, 용납할 수 없다. 안타깝지만 해야 할 일을 해라, 카락스.
알겠습니다, 피닉스님. 태양석을 회수하겠습니다.
어둠의 길을 걷는다.
운명이 이끄는 대로. 전투 지시를 내려라. 기꺼이 늘 속죄한다. 나는 성공이다. 내게
이곳의 저그 군락은 방어 태세가 상당합니다. 정화자들을 활성화시킨 뒤에 공격해야 합니다. 이 무력화 회로를 공격해야 합니다. 회로를 파괴하면 정화자들을 깨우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적을 만났다.
나는 전투에 취. 나는 성. 때가 왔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 매트릭스가 공격받고 있다. 파괴적에 두어서는 안 된다.
이 세계는 우리가 우리의 검이 적을 만났다. 내게 죽음을 허하라. 늘 속죄한다. 전투 지시를 내리라.
회로를 파괴했습니다. 기지 동력의 절반이 복구되었습니다.
정화자들이여, 우리의 고향이 외계 병력의 공격을 받고 있다. 어서가 그들을 제거하라.
야겠다. 기꺼이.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스코리샤. 우리의 검이 적을 만났다.
아군 전투기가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의 검이 적을 만났다.
저그가 핵 매트릭스를 공격한다. 놈들의 공격을 막아라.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내게 죽음을 때가 왔다. 사슬이 명하는 대로 죽음을 향.
신관, 혼종들이 핵 매트릭스를 공격하려고 이동 중이래. 방어를 강화해야 하네.
임무를 다하오. 명령을 내려라. 우리의 검이 적을 만났다. 때가 왔다.
적들이 핵 매트릭스까지 침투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을 제거하고 방어시설을 재건해라.
우리의 검이 적을 만났다. 내게 죽음을 허하라. 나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현재 병력으로 이 군락지를 공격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건 결국 정화자들의 몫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무력화 회로를 공격해야 합니다. 회로를 파괴하면 정화자들을 깨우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핵 매트릭스가 공격받고 있다. 파괴되게 두어서는 안 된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우리의 검이 적을 만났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우리의 검이 적을 만났다.
무력화 회로가 모여있는 마지막 장소는 이곳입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쟁의 불빛이 밝게 타오른다.
저그가 핵 매트릭스를 공격한다. 놈들의 공격을 막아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
우리의 검이 적을
세 번째 구역이 활성화됩니다. 사이브로스의 동력이 칠십오 퍼센트까지 복구되었습니다.
형제들이여, 우리의 시간이 왔다. 저 외계 생명체들에게 무차별 공격을 가하라.
누구도 우릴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검이 적을 만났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됐습니다. 봉인이 완전히 해제되었습니다. 사이브로스가 깨어나고 있습니다. 신관이시여, 사이브로스의 동력이 완전히 복구됐습니다. 정화자들이 기지 내에 있는 저그를 정화하고 있습니다.
멈추지 마라, 형제들. 마지막 한 놈까지 없애라.
잠깐, 사이브로스 시스템과의 연결이 끊겼습니다. 핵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발사하려는 것 같습니다.
플로라리, 지금 뭘 하려는...
정화를 개시한다.
저그 생체 신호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엔디온 표면의 생명체가 모두 정화됐습니다.
이제 끝났다.